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교회, 하나님 사랑받아 서로 사랑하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난산교회. 11월 2일 교회 소식입니다. 먼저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예배가 10시 30분, 수요 성령기도회는 저녁 7시에 있습니다. 예배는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유튜브 영상으로 제공됩니다. 교재는 생명의 삶입니다. 생명의 삶 11월 호가 1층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온 세대 축복 새벽기도회 11월 8일 이번 주 토요일 오전 5시 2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신도회 임원분들입니다. 온 세대가 나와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안수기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행복찬양단 모임이 오늘 1시 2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3040 행복한 부모학교 Happy Parents School 서로사랑 나들이가 오늘 주일 오후 2시에 아이들과 함께 출발합니다. 장소는 선유도입니다. 아름답고 뜻깊은 모임이 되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신도의 모임이 오늘 주일 25년 연간 계획 정리 및 은혜 나눔과 기도의 시간으로 모이겠습니다. 각 정해진 장소로 모이시면 되겠습니다. 목자, 신도의 사역자 은혜 나눔, 수요 성령 기도회 후에 해피하우스 2층 카페에서 모입니다. 어린이 행복밴드 학교가 31번째 매주 토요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9시 10분입니다. 주중 연속 중보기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다음은 성탄절 세례 안내입니다. 이번 달 23일 주일까지 이번 성탄절에 세례 받으실 분들은 목자, 신도회장 혹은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시를 선교하는 농촌교회가 되기 위한 해피난산 CMS 참여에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청서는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